VIP 라운지 해놨거든요. 왜냐면 보니까 공짜더라고요. 나오니까 바로 보이네요. 저기 수완나품 버스 6번 게이트. 근데 막차 갔잖아. 와, 미친. 덥다 더워. 아, 그거 보니까 인사도 안 했네요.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뭐 어제하고 연결된 상황이에요. 지금 보면 여기가 6번 출구 나왔어요. 여기서 수완나품 가는 셔틀버스 12시가 마감이니까 없어졌나? 여기 있다고 했는데, 보고 가려고 했는데 이건가? 아닌데? 6번 가면 시간표 있다고 했었는데 한번 찾아보고 갈게요. 지금 한 12분 늦었거든요. 왜냐면 비행기가 50분 늦게 출발했으니까. 아, 원래 여기 안쪽에 있는 거네, 셔틀버스. 네, 넥스트 새벽 5시. 저는 4시 비행기죠? 택시 타야 된다 소리지. 여기 6번 출구 나가는데 바로 앞에 있네요. 이건 무료라고 했어요. 아, 돈 날리게 생겼구만. 어쩔 수 없지. 택시 타겠습니다. 넥스트는 새벽 5시 오네. 5시부터 12시까지네. 제일 싼 게 500바트네. 저스트 그랩하고 그랩카하고 6바트 차이 나면 그랩카 써야지. 비싸군요. 2만원 돈 되겠네요. 여기다가 아마 돈 내는 도로 지나가면 더 나올 거고요. 저쪽 8번 택시인데 얼마 나오나 볼까? 요 앞에 택시 미터가 있는데 미터는 얼마 나올까? 그래, 안전하게 그랩 타자. 나갑시다. 누르자마자 1분 만에 잡히네. 거기다가 그 쿠폰 있어서 한 80바트 아꼈어요. 금액은 425바트. 15% 할인 받았네. 야하. 와, 근데 진짜 태국 덥다. 약간 숨이 차요, 숨이 차. 안에 들어가 있어야겠다. 처음엔 나와야지. 5033. 한 번만 갈아탄다고 해서 방콕이니까 그냥 돈므앙에서 가는 줄 알았더니만. 아, 수완나품. 잘 알아보고 예약하세요. 이럴 수가. 여기서 5개월 반 전에 오프닝 찍은 게 생각나네요. 세계여행 첫날. 아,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수완나품 공항이에요. 티켓 뽑으러 갑니다. 지금은 새벽 1시. 새벽 4시 비행기. 아, 저기 있다. 에어아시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지금 어디 가는지 얘기 안 했는데 맞습니다. 영국 가려다 한국 갑니다.
셀프 체크인 되게 쉽거든요. 에어아시아 체크인, Enter booking number D C. 되게 쉽죠? 끝이에요. 이러면 기다릴 필요가 없어. 누르고 여권을 스캔해 줘야 되네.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VIP 라운지 해놨거든요. 왜냐면 트립닷컴 등급 높으니까 공짜더라고요. 보안 검색대 안에 있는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우선 통과하고 나오자마자 보이네요. 저기 airline 라운지, 미라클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 직진에도 있고 좌회전에도 있는데 뭐지? 와, 이거 멋있게 만들어놨네. 라운지도 갑니다. 우선 블록 2의 3층 동쪽이라고 하니까 이쪽이 동쪽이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지금 새벽 1시 반인데 다 열려있네요. 아, 면세점. 라운지 표시가 요건데 어디 있다는 거야? 에어 라운지가. 아이씨, 찾기가 더 힘드네. 여긴가? 라운지? 어? 이름이 다른데? 로얄 실크 라운지. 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라운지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니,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더 힘든 것 같아. 차라리 그 출국하는 데 가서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지만 뭔가 무료가 있겠죠. 음료라도 있겠지. 가본다 내가. 궁금하니까. 로얄 올치드 라운지는 닫았고. 야, 설마 여기도 닫은 거 아니겠지? 운영시간은 24시간인데? 와, 근데 진짜 멀다. 도대체 라운지가 어디 있는 거야? 저는 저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S101? 지나갑니다. S101이 저기 가는 건데 여기 라운지 있네요. 미라클 라운지. 아, 어떻게 생겨 먹었나. 비행기 시간 나오고 있고, 슈퍼 편한 것들 있고, 그리고 뭐 비스킷, 빵, 커피, 음료수까지. 괜찮네? 아, 이쪽이 더 좋네. 이쪽에서 뭐 먹어야겠다. 아이스크림에 과일에 샐러드에. 괜찮은데? 원래 여기 작업하려고 했었는데 안 되겠어요. 뭐 먹어야겠어 그냥. 분명히 제 예상은 저기 앉아서 컴퓨터 하는 거였는데 먹을 거 보니까 눈 돌아가네. 맛있진 않다. 와, 구아바 주스 맛있다. 저기 술이 되게 많네요. 실로 뽕 뽑으시는 것 같아, 다른 분들은. 적당히 먹고 아이스크림하고 커피 먹어야지.
아니, 2시 40분도 안 됐는데 4시 비행기가 벌써 게이트 오픈됐다고? 인천? 가야겠다. 라운지에서 1시간 정도밖에 안 있었는데 게이트가 오픈됐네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17분 정도 기차 타고 가야 되니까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1시간 20분 남았는데 무슨 벌써 오픈이요. 안 열리네. 이거 타고 갑니다. 앉아도 되는 건가? 17분 걸린다고 했는데 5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왜 17분이 걸린다는지 알 것 같아요. 머네요. 기차는 짧지만 가는 길이 머네. 아니, 뭐가 오픈되어 있다는 거지? 아, 그냥 문만 열렸다는 뜻이구나. 괜히 일찍 왔네? 비행기 크네.
May we remind you that this is a non-smoking.
약 5개월 반 만에 인천국제공항 도착했습니다. 태국 시작해서 네팔까지 약 10개 국가를 다녔고요. 우선 여기서 세계 여행가용의 1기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기는 언제쯤 시작될지는 미정이라는 거.